황자 들어가는 절이 네 개가 있어요. 황룡사, 저쪽에 황복사, 예, 황성사.
황복사. 어. 지금 있는 사찰들인 거죠?
아니에요. 이거 하나예요.
없어진 사찰.
있는 거니까 하나예요.
아, 이거.
모전석탑은 어, 돌을 벽돌처럼 잘라서, 그러니까 저게 벽돌이 아니고 돌이에요. 그래서 저쪽에 가면 실제로 이 부재들을 좀 볼 수 있어요.
네.
저게 원래 칠 층 탑이라는 설도 있고 구 층 탑이라는 설도 있는데, 그러니까 허물어진 거예요.
음.
위에가. 지금은 삼 층만 남은 거고, 어, 그 위로 이제 뭐라 할까, 칠 층 탑이면 사 층이 더 있었던 거고, 구 층 탑이면 육 층이 더 있었겠죠.
네. 그쵸.
그죠?
이게 삼 층이라는 게 너무 뚱뚱해서, 낮고 뚱뚱해서 이 조형적으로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허물어진, 허물어진 부재를 예전에 여기다 쌓아놨었는데 사람, 사람들이 자꾸 집어가니까
저거 아니에요, 스님? 이, 이거 같은데요?
어, 이런, 이런 돌들이에요. 그러니까 밖에서 볼 때는 벽돌 같지만 이런 돌들을 이렇게 착착착착 맞춰서 쌓은 거예요.
이런 거래요. 네.
근데 되게 재미, 재밌지 않아요?
뭐가요, 스님?
아니, 벽돌을 만들든가 안 그러면 돌을 쌓든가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게요. 그냥 만들면.
굳이 이걸 돌을 이렇게 잘라 가지고 벽돌처럼 왜 그렇게 했지?
그러, 그러게요, 스님. 왜 그렇게 했나요?
그죠?
네.
아니, 내가 물어봤잖아.
아니, 스님.
<laughs> 내가 물어봤는데 왜 내가 물어봤는데 먼저 물어본 것처럼 그래요?
스님, 여기서 제가 여쭙는.
선수를 치고 그래요?
아니, 아니, 정말 왜 그런 거예요, 스님?
아, 중국 스타일이, 중국이 벽돌로 하는 거예요.
아, 네네.
근데 우리는 산이 많아서 벽돌이, 좋은 벽돌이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흙을 부드럽게 골라야 되는 부분이 잘 안 돼요.
음, 음.
그래서 중국 스타일을 따라가다가 어, 그러면 그냥 돌로 하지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어, 짝퉁을 만들었는데 실제로는 진퉁보다 더 대단한 게 만들어진 거예요. 왜냐하면 벽돌보다는 돌이 더 좋은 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공도 훨씬 많이 들고.
그 일이 많이 드는 거잖아요, 사실. 벽돌은 그냥 만들어서 구우면 되는데.
그러니까 선덕여왕이 여자가 원래 일을 많이 벌려요.
네. 아, 스님, 오, 위험해.
<laughs> 일 크게 벌렸어.
아, 저걸 다 깎아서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러니까 안쪽은 깨끗하게 깎는 게 아니고요, 바깥쪽만.
네. 네. 다듬어.
네, 바깥쪽은 깎고 열심히 깎고, 지금도 똑같아요.
음.
보이는 면에 대해서. 어, 장절님도 그리고 화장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내를 화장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아는, 네, 엉망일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 석축이 굉장히 재밌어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데서만 볼 수 있는 거, 이런 거.
돌을 놓고 돌에 맞춰서 이 돌을 깎는 거라니까요.
네. 어?
그러니까 이걸 선으로 이렇게 깎은 게 아니고 한번 대보고 이렇게 그려요.
네.
그걸 그랭이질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연필 같은 걸로 이렇게 한번 비슷하게 그려요.
네.
그래 놓고 그걸 파내요. 그리고 다시 덮어서 이걸 완성하는 거예요. 그 옆에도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냥 저렇게 탑 쌓는 것처럼 반듯하게 깎으면 되지 왜 이렇게 했을까요?
되게 재밌죠?
네.
이게 우리나라의 어떤 특징 중에 하나예요.
저 일을 만들어서 한 것 같은 느낌?
이를 만들었다 할 수도 있고 조금 쉽게 먹었다 할 수도 있고.
네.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아구가 맞으면서 훨씬 더 견고해져요.
아,
어, 이런 막돌, 그러니까 일반 자연석 플러스 인공석을 자연과 조화시키는, 이게 한국의 소박의 미라고 하는 거예요. 아주 자연스러운 미감.
정, 정말인가요?
어, 그 다음에 인공과 자연의 이러한 절묘한 조화, 이런 거 어디서 볼 수 있겠어요?
오.
이, 이게 사실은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자연과 더불어 가는 그런 산수와 같은 느낌. 자연을 최대한 손상하지 않는 인간의 삶을 추구하는 거예요. 아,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감동적이지 않다, 그죠?
어떡하지?
이게 중국하고 일본하고 우리나라의 큰 차이가 뭐냐면, 중국은 더 자연적이려고 하는 그런 인공적으로, 그러니까 인공을 가미해서 더욱더 자연스러워지려고 하는 걸 추구해요.
그쵸?
좀 더 과장돼요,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되잖아요. 네. 음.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자연을 약간 규격화하려고 하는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건물이나 이런 게 좀 더 직선적이고, 그에 비해서 우리는 자연의 선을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약간 방치형 스타일.
아, 내추럴.
네.
그렇네요.
그런 미감이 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미감을 볼 수 있으려면 사실은 문화적 인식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높아야 돼요.
그래서 네.
근데 지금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뭐가요?